아재야놀자의 아자입니다. 형님들 뭐 주말은 잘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. 전 열심히 리세를 계속하고 있는데요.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지금 두 번째 리세인데 이거 다 마치면 이제 또 남은 것들 있어요. 78 찍고 79 찍고 그랬던 법사랑 그리고 또 투사 있는데 그거 먼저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것만 해도 한 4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걱정입니다. <laughs> 아무튼 지금 그거 빼고도 한 4번, 2번 얘까지만 완성되면 한 4번 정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 형님들한테 뭐 성공이 되든 실패가 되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오늘 요즘은 너무 공기가 굉장히 나쁜 것 같아요. 제 형님들 항상 호흡기 관련 질환 있으신 형님들 신경 써주시고, 또 내가 호흡기 질환이 없다고 하시더라도 외출할 때 심하면 마스크 좀 쓰고 나가시는 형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봄입니다. 좀 있으면 또 여름인데 <laughs> 굉장히 꽃가루 날리고 그래서 진짜 싫으네요. <laughs> 당연히 날려야 되는데 비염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싫은 날입니다. 모쪼록 저는 지금 부계정에 또 부계를 지금 파가지고 열심히 총사로서 장비를 맞추냐고 제가 그랬잖아요. 아예 생무과금은 처음부터 신검하면 너무 빡세다고. 그래서 제가 총사로 무조건 총사로 하셔가지고 돈을 벌고 어느 정도 벌리는 캐릭터 갖다가 먼저 키워놓고, 그 다음에 뭐 80을 달성하시든 장비를 또 어느 정도 맞춰놓고 하시던 하시라고 뭐 말씀 한번 드렸잖아요. 예, 이제 총사 장비는 거의 뭐 6검 4셋 정도는 맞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래도 뭐 어딜 가든 하이네도 못 돌릴 거예요, 저 스펙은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조금 더 키운 다음에 이제 제가 한번 올렸잖아요, 영상을 생무과금 거. 조금 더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템 세팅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신검 완전 생무과금 그 방송도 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너무 초반이고 또 너무 볼 게 없어요. 너무 초보, 완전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과금 계정이라서 굉장히 빡세네요. 예, 근데 또 총소화로 하다 보니까 한 일주일 좀 넘어가는데 굉장히 쉽게 쉽게 템 수급이 돼가지고 쉽게 쉽게 해나가는 것 같아요. 일단은 형님들 그거 조금만 기다리시면 그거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방송을 이렇게 편집 툴을 안 쓰는 이유가 요즘 굉장히 일이 많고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 가면은 피곤해가지고 제가 저 먼저 챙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즘 방송을 제대로 편집도 못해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좀 괜찮아지면 그때 또 편집해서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쪼록 저희 형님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.